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빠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어떻게?
오빠는 어디 가세요?
구해줘홈즈 촬영이요.
아, 그러면 내 머리를 살짝 올려볼까요, 오빠?
스튜디오 촬영.
네, 살짝 올려서 스튜디오?
그럴까? 음.
딱 빼면 끊어주나? 잠시만요.
음?
NG. 녹화가 몇 시간 정도?
2회분인데 한 회에 한 2시간 반에서 한 3시간?
아,
그 정도면 진짜 빨리 끝나는 거지. 머리 어떻게 해드릴까요? 그러면은 소개팅 처음 나갔는데 남자가 아 이런 머리 하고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머리 해달라고.
저는 올린 머리 좋아해요.
음,
올린 머리가 조금 더 남자답잖아요.
그지?
그래서 약간 그게 성향에 따른 거예요.
음,
내가 남자다운 남자를 좋아하면 좀 그런 머리 좋아하는 것 같고, 예쁘장한 남자 좋아하는 애들은 내리는 거 좋아할 것 같고.
음, 어. 나도 개인적으로 올리는 거 좋아하는데 올리면 또 싸나워지니까.
한 눈썹 하셔가지고 눈썹 미남이셔가지고.
<laughs>
오빠 눈썹 좀 제가 가져갔으면 좋겠어.
좀 가져가.
눈썹이 없어가지고 <laughs> 문신한단 말이야.
음, 아예 없어?
눈썹이 약간 삼각형 눈썹에서 끝을 다 잘라내고 다시 그려요.
어, 어,
네, 그래서 끝이 없어요. 모나리자.
아허. 내 머리가 좀 만지기 좀 힘든 머리지.
네. 네. 말을 좀 잘 안 듣는 머리가 성격 따라.
음, 음. 감고 나서 지금처럼 메이크업 하고 만지면은 힘들어져.
네. 응. 맞아요. 약간 수분기 있을 때 만지는 게 좋지.
어, 어.
오빠 혼자 머리 스타일링 하실 때도 막 올리고 다니고 그러세요?
혼자 할 때 올리면 내가 너무 과하게 올려. 난 과하게 올리는 게 좋은데.
뭐라 해야지? 과하기가 뭐야? 노페? 높기? 노페? 아니면 나 이렇게 말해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올백 뭐 그런 거.
어렸을 때는 그렇게 해도 사람들이 그냥 와 그런가 보다, 쟤 원래 그 스타일이 저런가 보다 했는데 지금 그렇게 하면은 왜 저래 그러니까.
음, 네. 저 어저께 오빠 그 레전드 영상 봤는데 <laughs> 비틀즈코드 레전드 영상 그거 봤어요.
뭐?
어제 마음이 좀 힘들어서 그 <laughs> 영상을 봤어요.
<laughs> 소리 지르는 거?
네, 막 그것도 보고 막 되게 유명한 거잖아요. 효린 씨랑 했던 진짜 유명.
나는 그런 토크쇼가 좋은데. 나는 희한하게 내가 제일 자신 있는 거는 토크인데 비틀즈 코드밖에 토크쇼 한 적은 없어.
음, 네. 진짜요?
아, 옛날에 JTBC에서 저거 뭐더라? 그거 한 거.
그게 뭐더라? 생각 안 나.
나도 생각 안 나.
속사정쌀롱? 맞죠, 맞죠. 아, 그거 되게 재밌었는데.
얼마 안 하고 바로 없어졌어.
음,
멋있다.
진심이시죠?
역시 잘해.
제가 오빠 덕분에 다시 유튜브를 하게 돼가지고 다 오빠 덕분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많이 설정해 주시고 우리 희린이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 정말 머리 잘하는 친구입니다. 유튜브 보고 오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집에 누가 돌잔치거나 결혼을 한다거나 이럴 때 우리 희린쌤한테 얘기하면은 제가 축전 모두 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요? 오빠 갑자기 막 너무 <laughs> 갑자기 말씀하시는 거 아니죠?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
진짜로?
<laughs> 그런 것 좀 얘기 좀 해, 사람들한테.
진짜요? 아유, 오빠한테 미안하니까.
그래. 뭐가 미안해. 어? 오빠가 이렇게 숨 쉬고 살아있을 때 많이 좀 서로 서로 활용을 해서.
응. 나서서 이렇게 다 도와주시잖아요. 근데 가끔은 귀찮지 않으세요?
이것도 귀찮다고 하는 새끼는 먹지도 말고 싸지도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싸지도 마요?
싸는 것도 귀찮지.
어,
여러분들도 와서 많이 많이 부탁해 주세요.
제가 나중에 그런 일이 올지 모르겠지만, 1,000명? 구독자 1,000명 넘으면 오빠한테 절해야겠어요. <laughs> 절하는 거 찍어서 올려요.
1000명? 1000명 금방 갑니다.
그죠. 1,000명. 절, 한복 입고 절하는 영상 찍어서. 이게 잘까? 자, 오빠 괜찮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이쁘죠? 여러분도 와서 받아보세요.
근데?
따로 찍어.
브이로그인가요? 네.
브이로그.
네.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내일도 힘든가요?
촬영 잘하고 오겠습니다.
마, 조심히 가세요. 녹화 잘하세요. <laughs> 계속 따라가.
계속 웃어주시는군요.
야, 방송국까지 따라와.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오빠 조심히 가세요. 아이고.